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3월 30일 3월 마지막 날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자, 오늘 상한가는 갤럭시아머니트리, 유유제약 우선주, 오디텍, 에이텍티엔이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들 갤럭시아머니트리 일단 블록체인 결제 관련한 이슈고요. 삼성전자에서 NTF 거래 플랫폼에 투자를 했다는 것 때문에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블록체인 결제 이슈가 돼서 올라왔고요. 자, 유유제약 우선주는 유유제약의 1대1 무상증자 이슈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오디텍, 삼성전자의 테슬라 램프를 공급한다는 것 때문에 관련돼 있는 뉴스가 뜨면서 오디텍은 상한가 같고요. 에이텍티엔은 자, 오랜만에 이재명 테마가 올라왔습니다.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 에이텍티엔을 포함해서 전부 다 뭐 움직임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어떠한 종목이 움직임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시장 상황을 먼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물은 상황은 고점에서 시작해서 살짝 올라왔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후장에 계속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래서 오후장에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밀리면서 시장 자체가 쓱쓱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코스피 역시 다 마찬가지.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로 오후장 되면서 밀리면서 이 고점에서 또 개인들 매수가 들어왔죠. 그래서 조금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역시 고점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인데 0.2% 빠졌지만 실제적으로 뭐 아주 미약하게 움직였습니다. 상승한 종목을 보면 지금 이렇게 상한가 4종목에 올라온 종목들이 이 정도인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잘 들으시면 이러한 종목들 다 캐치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설명을 해드리고 개별 종목들 하나하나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다날이랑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NTF 거래 플랫폼 업체에 투자를 했다는 것 때문에 현재 블록체인 결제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블록체인 결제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이슈가 됐던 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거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장중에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다날이랑 두 종목 움직임이 좋아가지고 이 종목은 제가 따로 아침에 9시 10시 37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10시 37분이면 어디냐면은 여기 정도 될 거예요. 10시 37분이면 수급이 들어온 이 포인트인데 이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이 다음서부터 살짝 밀렸다가 오후장 되면서 막 움직임 나오는데 수급이 들어온 걸 보면 여기 중간중간 굵직굵직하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시장에서 올라오는 종목은 계속 관종을 해놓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에 밀렸다가 올라올 때쯤 매수를 한다고 그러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거고, 여기에 비해서 다날은 저도 몇 번 매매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움직임이 살짝 나오다가 밀리고 살짝 올리다가 밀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날은 실제적으로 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계속 눌리는 모습이었는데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상한가까지 가서 마지막에 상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상한가 살짝 끊어지긴 했지만 종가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유유제약. 자, 유유제약은 아침에 움직임이 되게 좋았어요. 그쵸? 유유제약이 지금 어제 권리락이 됐는데 이제는 요렇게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권리락, 그러니까 1대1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1대1 무증을 하게 되면 보통 50%가 권리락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2만원짜리가 만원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 무상증자 하는 날 어떻게 되죠? 상승을 하죠. 무상증자 하는 날 보통 한 미니멈 10%에서 한 20% 이상 상승을 하는데 권리락이 되는 날이요. 무상증자 권리락이 되는 날. 유유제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새로운 패턴 같아요. 권리락이 되자마자 2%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9%까지 빠졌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희한하다 생각을 했더니 하루 쉬고 그 다음날 올려버리네요. 이것도 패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움직임이 나오다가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다가 권리락이 된 날 보통 이렇게 양봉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좀씩 좀씩 빠지는 모습인데, 이거는 희한하게 움직임이 없다가 움직임이 이렇게 없다가 지금 권리락이 하는 날 밀어버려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올리는 새로운 패턴이 나온 것 같아요. 자, 무상증자 새로운 패턴, 권리락 매매의 새로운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권리락 매매에 크게 안 움직이면 다음날 봐라. 예, 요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권리락 하는 종목은 단타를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루 쉬었다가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유제약이 지금 보시면 상까지 갔다가 종가에 좀 밀렸지만은 아침에 일찌감치 붙었죠. 그죠? 10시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냥 상한가까지 붙어버렸는데, 유유제약 우선주는 지금 상한가, 아침에 그대로 상한가를 유지를 하면서 갔습니다. 이게 장중에 움직임 나오면서 제가 유유제약 우선주를 봤는데 훨씬 더 빠르게 움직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상한가를 붙었는데, 자, 무상증자 관련한 걸로 해서 권리락이 된 다음에 상승을 한 종목, 자, 한 템포 쉬었다가는 새로운 패턴 나왔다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디텍. 자, 오디텍은 뉴스가 뜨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실제 삼성전자 이슈는 다른 종목으로 떴습니다.
자, 삼성전자에서 제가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는 이 종목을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삼성전자에서 자, 지금 보시면 9시 49분에 삼성전자에서 LED, 테슬라의 LED 헤드램프를 첫 공급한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기가레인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가레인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었는데 실제적으로 기가레인이 움직임이 살짝 나오긴 했어요. 예, 기가레인이 살짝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그 다음에 밀려버렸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오디텍이라는 종목이 이슈가 나왔죠. 자, 오디텍이라는 종목이 수급이 들어왔는데 오디텍은 제가 뉴스가 나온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오디텍 어딨죠? 아, 여기는 없네요. 오디텍 같은 경우는 뉴스가 떴거든요. 오디텍 같은 경우는 장중에 뉴스가 똑같은 뉴스가 이쪽으로 떠버렸어요. 지금 보시면 오디텍 특징주, 오디텍 테슬라 공급 예정, 삼성전자 LED 핵심 부품 독점 공급한다. 요 이슈가 나와서 1시 10분에 이슈가 됐고요. 1시 10분이면 어딘가 보세요. 1시 10분이면 여기죠. 뉴스가 뜨자마자 바로 얼음이 됐고, 얼음이 된 다음에 살짝 밀렸다가 바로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오디텍 같은 경우는 뉴스빨이라고 생각하는데 뉴스빨 치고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요즘 뉴스빨에 박살나는 종목이 있죠. 신성이엔지 같은 종목. 신성이엔지 같은 종목, 이거에 제가 오늘 좀 많이 당했는데, 지금 보시면 뉴스가 떠가지고 순식간에 떴다가 바로 밑에까지 빠졌는데 위에 아래 움직임 폭이 지금 엄청나죠. 이렇게 움직이면 실제적으로 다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얼음이 이제 뉴스가 뜨면 순간적으로 수급이 싹 들어오는 것 같지만 그 다음에 바로 윗꼬리 달고 이렇게 빠져버리죠. 윗꼬리 달고 이렇게 빠져버리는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뉴스가 나오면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폭등 아니면 폭락입니다. 그죠? 뉴스가 나오면 이렇게 오디텍처럼 상한가를 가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다. 그거 기억을 하시고요. 삼성전자가 테슬라 LED 램프 첫 공급한다는 것 때문에 그 LED Zener Diode Chip 삼성전자의 공급 산식 공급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오디텍이 이슈가 됐고, 오디텍이랑 관련되어 있는 종목 몇 종목이 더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이 종목만 움직임 나왔습니다. 오디텍 관련한 KC도 있었는데 KC도 실제적으로 이슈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KC도 뭐 거의 살짝 움직임 나오다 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텍티앤. 자, 에이텍티엔이 오랜만에 이재명주로 확 올라와 버렸습니다. 제가 이재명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에이텍티앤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재명주가 슬슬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부산시장 후보 그 뭐죠? 지원유세 나섰다고 그러죠. 그것 때문에 지금 움직임 나왔고, 에이텍티엔이 움직이면서 관련돼 있는 종목 뭐 SG충방, 에이텍, 오리엔트 전공, 그다음 프리엠스, 동신건설 등등등. 예, 에이텍티앤 관련한 종목, 그러니까 이재명 관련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텍티앤 같은 경우는 첫 상한가를 만들었지만 이제 에이텍티엔은 시작이 아닐까. 제가 어저께인가 그저께도 계속 에이텍티엔을 이재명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진짜 강하게 올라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지금 현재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 전체적으로 올라왔던 쉬는 동안인데 이재명 관련한 종목도 다시 한번 정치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 오늘 정말 열심히 달린 종목이죠. 자, 우선주는 지금 28%인가요? 28%의 움직임 나왔지만 한화투자증권, 우리가 우선주는 매매를 안 하니까 한화투자증권도 정말 오늘 많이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위아래로 진짜 올라올 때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왔고요. 또 올라오다 보면 갑자기 패대기 쳤고, 그 다음에 쭉 올라오는 것 같더만 중간에 또 패대기를 치고 오후장에는 계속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큰 수급이 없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이 분봉 하나가 350만 주식 터진 거면 엄청나게 터진 건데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왔죠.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왔는데 결국에는 예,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오후장 돼서 조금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대신 한화투자증권 우선주는 상한가를 갔죠. 업비트, 두나무, 업비트 운영사죠. 두나무 미국 나스닥 상장 추진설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안타 제6호스팩. 자, 이것도 요즘 핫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희한한 게 실제적으로 유안타 그 6호스팩이 회사명이 합병이 된 게 다보링크라는 회사랑 합병이 된 게 이날이었거든요. 근데 합병이 되는 날은 오히려 빠졌어요. 근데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것도 또 새로운 패턴이에요.
합병이 된다고 발표를 한 날은 그 사로 되는 날은 급락을 했다가 지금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데, 왜 요즘 이제 새로운 패턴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스팩 같은 경우는 몇 번 매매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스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스팩 같은 경우 초보자분들은 잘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스팩은 보통 회사 합병될 때, 예, 회사 합병 이슈가 됐을 때, 예, 합병 이슈가 됐을 때 급등을 하죠. 그죠? 어느 종목이 결정이 됐다. 그러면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정지 됩니다. 거래정지가 됐다가 거래정지가 풀리면 급등을 하죠. 그 다음에 최저 마지막으로 이름이 바뀌면, 회사명이 바뀌면, 회사명이 바뀔 때 또 한 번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스팩이 일반주로 바뀔 때, 스팩이 일반주로 바뀔 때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상승을 한다고 보는데, 지금 회사 입병 이슈 끝나고 거래정지한 다음에 상승을 해야 되는데 이날 폭락했어요. 그죠? 폭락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올라와 가지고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거의 올라왔죠. 예, 두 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미친 패턴이고요. 새로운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유안타 6호스팩 이제 새롭게 다보링크라는 회사랑 합병이 되면서 이슈가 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태경산업, 제가 마지막까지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태경산업은 장중에 좀 움직임이 좋았어요. 그쵸? 그런 움직임 나오는 걸 보면 순간적으로 수급이 들어왔다가 또 빠졌다가 순간에 수급 들어왔다가 수급 들어오는 것 같아서 단타 들어갔는데 그게 5%인가요? 6% 넘게 마지막 종가에 끝났는데 상승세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외로는 좀 밀렸더라고요. 태경산업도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죠. 네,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고, 아마 새롭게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 올라온 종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원미디어. 대원미디어는 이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날 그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그 애니메이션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용갑 합체 트레일러가 뭐 인기가 있어서 그렇다고 그랬는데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엔젤산업 캐릭터 상품 테마 상승 속에 자회사가 일본, 중국 시장에 웹툰 사업을 갖다가 확장을 한다는 것 때문에 대원미디어가 올라오는데, 대원미디어는 지금 엔젤산업, 그러니까 그죠? 엔젤산업이랑 캐릭터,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가지 웹툰까지 지금 대원미디어 계속 움직임 나왔고, 보통 예전에 일본의 그 애니메이션들은 거의 대원미디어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컨텐츠가 충분해가지고 컨텐츠 관련한 이슈로도 계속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대원미디어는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며칠 사이에 거의 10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넥스.
자, 바이넥스는 러시아 대사관이 한국 스푸트니크 V 백신을 검토한다는, 백신 등록 검토한다는 얘기 때문에 지금 스푸트니크 컨소시엄 업체가 지금 부각이 됐는데, 실제적으로 이수앱지스가 대장이었죠. 이수앱지스가 대장이었는데 이수앱지스가 아침에 올라오다가 그냥 미끄러져 버렸어요. 그냥 올라오다가 말아버렸습니다. 그렇죠. 올라오다가 말아버렸는데 지금 그래서 그런지 바이넥스가 오늘 상승세가 나왔고, 보통 우리가 이트론을 많이 보는데 이제 이트론은 죽은 것 같아요. 이트론은 스푸트니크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올라오지 않습니다. 얘는 이제 버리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고, 바이넥스랑 이수앱지스를 계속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중간에 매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호가가 넓어가지고, 그러니까 호가 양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세게 올라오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움직임이 나올 때 들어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한국큐빅도 순식간에 올라온 종목이죠. 한국큐빅도 하는 순간에 이미 올라와 있더라고요. 점심시간에 올라와가지고 오후장에도 움직임이 나오는 건 봤지만 제가 못 건드렸어요. 자, 곡면 표면 처리 업체고요. 수익 개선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특별한 뉴스는 없는 상황이고요. 뉴스 없는 상황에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유유제약. 자, 무상증자 관련한 종목 급등을 했다가 오후장에는 좀 밀렸지만 그래도 아직 계속 상승을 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유제약 good이고요. 무상증자 관련한 이슈죠. 새로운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방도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얘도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빠지다가 또 올라오고 또 빠지고, 요즘 이 변동폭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5% 떨어지는 거를 견딜 수 있다 그러면, 5에서 10% 빠지는 걸 견딜 수 있다 그러면 다행이지만, 안 그러면 무조건 올라오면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길게 가져가서 수익 내는 것보다는 잘못하면 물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 중에서 지금 본다 그러면 갤럭시아머니트리도 좀 약하고, 오디텍 정도, 오디텍도 지금 조금 약한데, 에이텍티엔 이제 이재명주로 해가지고 에이텍티엔은 조금 더 갈 것 같고요. 얘가 이제 이재명주 대장으로 움직임 나오고 있고, 오디텍, 그 다음에 유안타는 내일도 또 갈 것 같아요. 다보링크이 아니라 다보링크죠. <laughs> 다보링크는 킁은 또 뭐냐? <laughs> 자, 다보링크입니다. 다보링크. 자, 어쨌든 요거 유안타 제6호스팩 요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 태경산업은 밀리긴 했지만 대원미디어도 수급 좋아요. 대원미디어도 이슈 좋으니까 요거 잘 지켜보시고, 태경산업은 내일 시장에 따라서 윤석열 관련 종목이 올라온다 그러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2021년 3월 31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고요. 내일부터는 4월이에요. 4월은 보통 주식시장이 많이 빠질 때가 많습니다. 올해 4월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선물을 준비하시는 분들, 선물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선물을 공부해 두시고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모의 투자까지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시장이 빠질 때, 시장이 급락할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선물 매도뿐이 없어요. 오늘 같은 날도 매도 나올 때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주식은 계속 빠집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계속 손실이 나니까 그럴 때는 선물 매도로 일단 수익을 보존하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장중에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물 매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선물 매도를 해가지고 오늘 많이 수익이 났거든요. 여러분들도 주식 가지고 힘들다 그러면 선물을 매도시고 뭐 책으로 공부하시던 동영상으로 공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꼭 공부를 해두시고 나중에 필요하시면 리딩클럽에 오셔서 공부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한 달 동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4월 달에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